성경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4장 11절에서 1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좌우 옆에 계신 분들과 같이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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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입니다. 시작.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는 오늘 9월 23일에 교회 큰 잔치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스러운 예배로 드립니다. 임직 감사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려고 우리 기도하고 준비하고 이제 예배하는데, 저는 우리 교회 공동체 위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 생각해 보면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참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나면서 또 가슴 아픈 시간들을 지났고 이곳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세우고 함께하기 위해서 더불어 섬기고 교제하고 사랑하고 나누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속해 있는 성도님들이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하고, 그리고 이 사랑의 교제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드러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섬김과 사랑의 교제가 교회뿐만 아니라 교회 담을 넘어 우리 이웃들에게도 흘러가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 원하고, 또 사람들에게 살리는 역사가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아주 미약하게 시작했어요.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해요. 단칸방 하나에서 하나님을 예배한다, 그런 표현을 쓰기도 하셨는데, 연약한 모습으로 시작하지만 우리가 교회입니다라고 하는 그 목표를 가지고 주님의 영광스러운 교회, 거룩한 교회, 그리고 주님께서 쓰시는 교회를 이루고자 우리 주님과 연합하고 또 성도들과 더불어서 교회를 섬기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옆에 계신 분들 한번 더 격려했으면 좋겠어요. 저 보지 마시고요. 옆에 계신 분 보고 이렇게 격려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해서 고맙습니다.
예. 함께 더함교회를 섬기게 되어서 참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우리 이런 마음을 늘 가지고 서로를 격려하고 세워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세우기를 원하셨어요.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빌립보 가이사랴 지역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런 질문하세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질문했죠. 그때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 또 엘리야, 예레미야, 선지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 말하죠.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렇게 질문했어요. 그러니까 이 질문은 예수님이 이 질문을 했던 장소가 빌립보 가이사랴, 또 어떻게는 가이사랴 빌립보 이렇게 지역이라고 하는데요. 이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면 로마 황제를 왕으로 섬기고 주로 고백하는 지역이에요. 거기서 로마 황제가 우리의 주가 아니고 로마 황제가 우리의 왕이 아닙니다. 우리의 주는 누구시냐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런 고백을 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고백을 한 시몬에게 참 내가 복이 있다 그렇게 격려하시지 않습니까? 사실 예수님을 왕으로 섬긴다는 것, 그분이 우리의 구주가 되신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오늘날처럼 이렇게 평안하고 그리고 자유로운 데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로마 황제를 왕으로 주인으로 섬기는 그곳에서 로마 황제가 우리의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십니다라고 고백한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고백이고 자기의 어떤 기득권이나 이익이나 심지어 생명까지도 빼앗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의 고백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 고백 위에 예수님께서 내가 내 교회를 이 반석 위에 세우겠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교회를 세워서 이 땅의 어둠의 권세를 깨뜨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기 위해서 주님이 교회를 세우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도 이러한 신앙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구주가 되시고 왕이 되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되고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는 은혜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 이런 고백을 하는 사람들, 세례 받으실 때 그런 고백을 하고 주님을 영접하고 주 안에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고백을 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은 뭘 하기를 원하시냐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를 원하신다라고 성경 기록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다양한 직분을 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도 이렇게 고백해요. 디모데전서 1장에 보게 되면 나를 능하게 하시니 그리고 나를 충성되이 여기신 주님께서 나에게 직분을 주셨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자기가 사도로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선포하는 그러한 힘은 어디로부터 오냐면 능하게 하신 주님으로부터, 그리고 충성되이 여기신 그 은혜로 자기가 사도가 되었고 복음 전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의 제자 디모데에게, 또 오늘 성경을 읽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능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꾼으로 삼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에요. 제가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설교한 올해 3월 달에 설교를 한번 했어요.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임직자들을 선출하기 이전에 본문 말씀을 한번 설교를 했고, 그리고 우리 직분자들 교육할 때 여기 피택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 집사님들 교육할 때도 이 말씀을 이렇게 교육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오늘 이 말씀을 듣는 것은 이 말씀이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한 말씀이기도 하고, 또 이 말씀이 교회를 세우는 일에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어떠한 모습으로 교회를 세워가야 하느냐라고 하는 일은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 다 아시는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우리 마음에 새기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주의 일꾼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에베소서 4장 11절 12절 시작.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여기 말씀에 보면 직분자를 세우는 것, 다시 말하면 일꾼을 세우는 목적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로 이야기해요. 하나는 뭐냐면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것, 두 번째는 봉사의 일을 하게 하는 것, 그리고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세 번째가 있는데 그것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 대단히 중요한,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를 직분자로 세우는 것이 최종 목적이 아니에요. 주의 일꾼으로 세우는 것이 최종 목적이 아니라 여기 말씀에 보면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일과 봉사 일을 하는 일과 그리고 이 두 가지를 합쳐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쉬운 성경은 더 자세하게 표현했는데 뭐라고 표현했냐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더욱 강하게 세우기 위한 것입니다. 이렇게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들을 교회로 부르시고 교회의 다양한 직분을 허락하셔서 그리스도의 몸을 강하게 세우는 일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일꾼으로 부르셔서 교회를 세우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지난 목요일날 우리 교회에서 군산지방 여성교회 그 실행위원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설교를 하면서 무슨 설교를 했냐면 지혜로운 사람은 집을 세운다라고 하는, 그래서 집을 세우는 여성교회라고 하는 설교를 했어요. 여러분, 잠언 14장에 보면 지혜로운 사람은 집을 세우고 미련한 사람은 자기 손으로 집을 허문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다시 한번요. 지혜로운 사람은 집을 세우고 미련한 사람은 자기 손으로 집을 허문다. 질문할까요? 여러분 어디에 해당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다 똑같은 표현이죠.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냐면 지혜로운 사람으로서 집을 세우는 그런 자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여기는 세우는 것은 뭐 집뿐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아내를 세우고 사랑하는 남편을 세우고 또 사랑하는 자녀들을 세우고 그래서 가정을 세우고 더 나아가서 이웃을 세우고 나라를 세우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저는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성도님들은 어디를 가든지 세우는 자의 역할을 하는 지혜로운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가정이나 공동체를 무너뜨리게 하는 것, 허무는 것은 가장 쉬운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가장 우리들이 익숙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말이에요. 언어로 사람들을 무너지기도 하기도 하고 사람들을 세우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화가 난다고 해서 함부로 말하면 안 돼요. 여러분, 화가 나면 막 말이 막 싸나운 말이 튀어나오지 않습니까? 함부로 표현하기도 하죠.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될 것은 뭐냐면 화가 나는 대로, 분이 나는 대로 말하면 실수하게 되고 겨우 그것이 사람들을 넘어지게 하고 무너지게 하는, 그것은 공동체에도 마찬가지요. 그래서 제가 이런 말을 한번 쓴 적이 있습니다. 빈말이라도 칭찬하자. 생각나세요? 빈말이라도 뭐 한다고요? 칭찬하고 빈말이라도 세우는 말을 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빈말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속하고 다른 말이잖아요. 제가 욕 한번 할까요? 이놈아, 나가 죽어라.
빈말일까요? 속말일까요? 여러분 자녀들 나가 죽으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아마 옛날 분은 하셨을 거예요. 근데 젊으신 분들은 그런 욕을 하지 않아요. 요즘 애들은 욕을 너무나 잘해요. 말마다 욕을 하는데 좀 언어가 바뀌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본심은 아니죠. 어느 부모가 자식이 나가 죽기를 원하겠어요? 어느 부모가 자식이 안 되기를 원하겠어요? 근데 화가 나니까 그냥 막 빈말인데도 이렇게 막 상처가 되고 아픔이 되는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이 씨가 된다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잠언을 읽어보면 입술의 열매를 우리가 먹는다, 그렇게 같은 의미죠. 민수기 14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땅에 도착했어요. 그래서 이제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내서 그 땅을 정탐하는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12명의 정탐꾼이 가가지고 보니까 이 가나안 땅은 정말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고 사람들이 살기 좋은 땅이다라고 하는 정보를 얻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그 땅을 지키는 사람들이 무기가 강하고 좋은 무기고 그리고 우리보다 훨씬 더 크고 견고한 성이어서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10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은 아니다. 그 땅이 견고하고 그 땅의 사람들이 크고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능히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보고를 했어요. 그러니까 대다수의 사람들이 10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우리는 들어가지 못한다 그렇게 말해요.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넉넉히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표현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결과를 다 알지 않습니까? 이 10명과 대다수의 사람들은 광야에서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하고 죽게 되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의 입술의 표현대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러한 역사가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봅니다. 이 말씀은 잘 아시는 말씀인데요. 여러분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민수기 14장 28절 말씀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하나님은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셔요. 성경을 읽어보면. 그런데 여기 본문의 여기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를 두고 맹세한다. 이 말은 반드시 그렇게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표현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겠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성도들은 내 말을 하나님이 들으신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고 항상 긍정의 말을 하길 바라고 믿음의 말을 하길 바라고 그리고 소망의 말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들은 빈말이라도 부정적인 말이나 안 된다고 하는 말이나 할 수 없다고 하는 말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말은 어떤 말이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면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라고 하는 언어를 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은 주님과 동행하면서 어느 곳에 가든지 우리의 말로 사람들을 세우고 말로 사람들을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세우는 자의 역할을 감당해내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 독일의 심리학자 중에 에릭 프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분이 쓴 책 중에 아주 유명한 책이 있는데 소유냐 존재냐라고 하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 아마 읽어본 분들도 있을 줄로 아는데 이분은 사람을 두 종류로 평가를 했어요. 한 종류는 어떤 사람이냐면 소유형 인간, 또 한 사람은 존재형 인간, 이렇게 나눴어요. 이 소유형 인간은 어떤 사람이냐면 이기심이 가득 찬 자기만을 아는 사람을 소유형 인간이다. 그래서 이 사람은 욕심이 많기 때문에 막 소유하려고 해요. 자기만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거죠. 존재형 인간은 이타심이 강한 사람. 그래서 나누고 섬기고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존재형 인간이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냐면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을 따라서 존재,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 속해 있는 성도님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만을 위한 탐욕과 탐심의 사람이 아니라 이웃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고 섬기는 이타형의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분이 쓴 책 중에 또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사랑의 기술, 또 번역할 때 어떤 분은 사랑의 예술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요. 이 책을 보게 되면 사람들이 서로를 세워가는 사랑의 비결, 서로를 살아가는, 서로를 세워가는 사랑의 비결, 또 다르게 적용하면 사람들이 사랑으로 가정을 세우는 비결이 어떤 건가, 더 넓게 생각하면 사랑으로 교회를 세우는 그러한 방법이 어떤 거냐라고 하는 것을 몇 가지로 설명을 하는데 몇 가지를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서로에게 관심을 가져야 해요. 뭘 가져야 된다고요? 관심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 어떠세요? 아내에게 관심이 있으신가요?
남편에게 어떤 관심을 가지고 계세요? 지금 사랑하는 아내가 사랑하는 남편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떠한 환경 가운데, 어떠한 상황 가운데 처해 있는지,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고 무엇을 생각하고 있고 거기에 대한 관심이 있으신가요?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뭘 가지냐면 관심을 가져요. 반대로 여러분, 무관심은 뭐예요? 사랑하지 않는 것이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 옆에 있는 성도들, 또 우리 교회 공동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우리를 서로 관심 있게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관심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뭐라 하냐면 책임을 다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에게 책임을 다하는, 여러분, 아버지로서 가정을 세우기 위해 책임을 다하지 않습니까? 또 어머니로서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이제 저희 같은 젊은 세대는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그렇게 살아내지 않았잖아요. 여기 계시는 어르신들 또 저보다 앞선 세대를 살아가신 분들은 참 많은 그러한 짐을 졌어요. 근데 그 짐이 무겁다고 내려놓지 않고 그 짐에 대한 의무를 감당하는, 가정을 세우는 일에도 또 나라를 세우는 일에도 그 의무를 감당하고 책임을 감당했기에 가정이 든든히 세워지고 우리나라도 잘 살게 되고 견고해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각자 각자에게 주어진 책임이 무겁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힘들다고 내려놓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걸 잘 감당해내면 반드시 영광스러운 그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책임지는 일, 각자 각자 맡겨진 사명의 의무를 잘 감당해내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세 번째 말하는 거 뭐냐면 서로를 존중해야 된다라고 표현합니다. 다시 말하면, 다른 말로 하면 존경하거나 또 권위를 인정하는 그러한 삶이, 그러한 모습이 가정을 세우고 서로를 세우고 공동체를 세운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이렇게 바꾸어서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가족 간에도 서로 예의를 지키고 서로를 소중히 여기는 것 대단히 중요하죠. 가까운 사이일수록 이것을 잘 지켜나갈 때에 거기에 틈이 벌어지지 않고 그리고 아름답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최근 우리 사회에는 이 권위나 또 존경이나 존중한다고 하는 것들이 점점 희박해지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대표적으로 교사들 사회에서 나타난 그 안타까운 일들도 사실 권위가 무시되고 존경이 사라진 그러한 결과 중에 하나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요즘 재미있는 표현이 있는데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뭐가 재밌냐? 우리 시대를 이렇게 꼬집어서 표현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꼰대와 싸가지가 싸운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laughs> 우리 사회는 지금 꼰대하고 싸가지가 싸우는데요. 이렇게 꼰대라고 하는 말은 어르신들 이렇게 오해하면 안 되시는데 나이가 있고 연륜이 있고 그런 사람들을 그냥 뭐 그 말이 옳고 그름을 생각하지 않고 조금 나한테 부담스러운 이야기하면 꼰대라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싸가지는 그럼 누굴까요? <laughs> 젊은 사람들이에요. 그냥 싸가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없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서로 싸우는, 그게 불행한 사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서로 존중하고 귀히 여기고 소중히 여기면 이해가 되는 그런 건데, 그러지 않고 다 자기 입장에서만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또 하나 이야기했는데 상호 간에 이해가 있어야 된다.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이해가 있어야 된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즘 시대 또 하나의 표현은 뭐냐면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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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의 시대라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미는 아름다운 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요즘 시대는 나, 나, 나의 시대. 그러니까 나만을 생각하고 나에게 좋고 내가 기쁘고 그러면 그게 나를 즐겁게 하는 그런 것에 집중되는 사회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나만을 중심으로 한 그런 사회. 그러니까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이해를 안 하는 거죠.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우리가 서로를 세우고 가정을 세우고 더 나아가서 주님이 기뻐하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는 뭘 해야 하냐면 서로를 이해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제가 오래전에 표현한 건데요. 요즘 말하면 아재 개그와 같은 거예요. 기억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는데, 오해하고 오해하면 열받는다. 생각나세요? 5 더하기 5는 몇이에요? 열이요. 그러니까 오해하고 오해하면 열받아요. 그러면 뭐가 돼요? 싸움이 일어나게 돼요. 근데 반대로 다르게 표현하면 이해하고 이해하면 2 더하기 2는 몇이에요? 4잖아요. 이해하고 이해하면 사랑한다. 그런 표현이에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서로를 이해하기 위해서 좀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뭐 하라고요? 이해하기 위해서 뭐 하라고요? 노력해요, 노력. 이해하기 위해서 좀 생각해 보시고요. 이해하기 위해서 상대방의 입장도 좀 대어 보시고, 이해하기 위해서 좀 마음의 여유를 갖고 생각하게 보면 다 이해가 돼요. 그러면 뭘 하겠어요? 사랑하죠. 그러면 그 공동체가 어떻게 하겠어요? 사랑으로 세워지는 공동체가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더함교회 공동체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 더 이분이 이야기한 것은 뭐냐면 희생하는 삶, 다시 말하면 서로를 위해서 섬기고 주는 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희생이 없이는 세워지지가 않는 거예요. 가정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가정도 부모 세대가 희생을 했기 때문에 세워지고, 교회도 마찬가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자기를 내어주셨기에 교회가 세워지고, 오늘 교회는 그 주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또 희생과 섬김의 자리로 나아갈 때 교회 공동체가 건강하고 아름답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이런 자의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게네 게츠라고 하는 분이 이런 책을 써서 가정은 작은 교회이며 교회는 큰 가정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가정을 세우는데 지혜로운 사람은 또 큰 가정인 교회를 세우는. 여러분, 이 말을 자주 사용한 분이 가정교회 사역을 했던 그 최영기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이 표현을 자주 사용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속해 있는 성도님들이 이러한 교회를 세우는 일에 전심으로 하나 되기 바라고 같은 뜻 같은 마음으로 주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왔어요. 에베소서 4장 11절 말씀에 보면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렇게, 이것은 직분이죠. 그러니까 이 직분은 최종 목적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직분은 여기에 5가지뿐만 아니라 더 많은 직분이 있어요. 근데 이 직분은 최종 목적이 아니라 이 직분 받는 것을 최종 목적으로 하면 직분 받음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지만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직분을 가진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더함교회에 속해 있는 성도님들이 이전에 직분을 받으셨던, 또 23일 날 직분을 받으시든 그리고 이미 직분이 없다 할지라도 각자 각자에 주신 하나님의 은사를 가지고 더함교회를 세워나가는, 더 나아가서 주님의 교회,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에 같은 뜻, 같은 마음으로 하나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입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 부름받았으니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사랑으로, 그리고 헌신과 봉사로, 그리고 무엇보다 영혼을 구원하는 전도와 선교의 사역을 감당해 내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잘 세워서 오고 오는 세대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더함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께서 우리가 연합할 때 한 몸을 이루고 그리스도 몸을 세우고자 나아갈 때 우리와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사명 잘 감당하셔서 우리 주님 오실 때 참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상 받고 주의 영광의 자리에 참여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